현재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미네소타 유나이티드에 소속되어 리그를 치르고 있는 정상빈 선수, 메이저리그 사커에 적응 완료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정상빈 선수 잘하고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못하면 다루지 않았겠죠? 정상빈 선수 이번 시즌 상당히 좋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현재 상황 십육 라운드까지 치렀는데 열두 경기 동안 세 골을 기록했고 팔백칠십이 분을 소화했습니다. 벌써 리그를 삼분의 일 정도밖에 진행하지 않았는데 아직 한 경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지난해에 거의 가까워진 출전 시간을 보유하고 있고 한두 경기 정도 더 소화한다면 지난해보다 더 많은 시간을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소화하게 될 정상빈 선수입니다. 득점 페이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본인의 장점이 살아나고 있고 특히 침투 상황에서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면서 멀티골까지 기록하는 활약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이 없기 때문에 해외 이적 후에 정상빈을 괴롭히던 이 부상이 없는 상황에 현재 몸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 보이는 정상빈 선수입니다. 자, 근데 그냥 잘한다고만 하면 얼마나 잘하는지 잘 알 수가 없죠. 이 정상빈 선수가 잘하는 이유를 보면 이 왼쪽은 heatmap이고요. Heatmap상의 활동 범위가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지난해에 비해서 많은 발자국이 찍혀 있고 많이 뛰었기 때문에 그만큼 이 본인의 자리에 더 많은 빨간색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와 함께 엑스지값은 일 점대인 것에 비해 세 골이나 넣으면서 엑스지값에 비해 많은 득점 기록하고 있고 그만큼 유효 슈팅의 비율도 증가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난해에 비해서 절반 정도밖에 출전을 하지 않았는데 누적 기록은 지난 시즌에 거의 다 따라잡았고요. 이 페이스면 더 많은 득점도 기록할 수 있는 정상빈이고 더 많은 지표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정상, 정상빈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 상당히 기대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스타일에는 팀의 스타일도 상당히 영향을 미친다고 할 수 있겠는데 현재 감독을 맡고 있는 에릭 랭지 감독은 굉장히 공격적인 스타일입니다. 템포도 굉장히 빠르고 공격성이 짙은 팀인데요. 이 정상빈의 활용도가 그러한 상황에서 더욱 증가가 되고 있고 사실 뒷공간도 많이 털리지만 그만큼 털어오는 팀이기 때문에 정상빈에게 기회가 좀 더 많이 가고 있다. 그러면서 정상빈의 슈팅 능력도 좋아졌고 이미 좋았던 것에 더 좋아지다 보니까 지금 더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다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정상빈 선수의 파트너는 테무 푸키 선수입니다. 뭐 정확하게 전술적으로 매번 파트너로 나온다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테무 푸키 선수가 정상빈 선수와 함께 뛰고 있는데요. 다들 아는 그 선수입니다. 노리치 시티에서 뛰었던 테무 푸키 선수고 빅리그에서도 득점력 그리고 본인만의 좋은 스피드를 보여줬던 선수죠. 메이저리그 사커에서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여름에 합류했음에도 불구하고 열네 경기 동안 열 골과 한 개의 도움을 기록했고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는 열네 경기 동안 두 골을 기록했는데요. 다소 떨어진 것처럼 보일 순 있지만 미네소타가 많은 선수들이 나눠서 득점을 하고 있고 특히 테무 푸키의 로테이션 내지는 뭐 준주전급 자원으로 나오고 있는 올로아세이 같은 경우에는 여섯 골 기록하면서 테무 푸키보다도 좀 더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이런 점에서 미네소타에서의 테무 푸키는 뭐 영향력이 크게 줄어들었다 이런 것다기보다는 득점을 좀 더 다양하게 가져가면서 기록 자체는 좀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존재만으로 공간을 많이 열어줄 수 있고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테무 푸키 선수와 함께 정상빈 선수의 공격력 역시 함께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유월까지밖에 되지 않았고 삼십 라운드, 삼십팔 라운드까지 하는 이 메이저리그 사커에서 정상빈 선수가 잘할 것 같냐고 물어본다면 의심의 여지 없이 잘할 것 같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조금씩 성장하고 있고 기존의 장점이었던 침투와 득점이 발전 중이라는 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최근에는 연계 플레이로 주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상빈 선수가 점점 더 컴플리트 포워드에 가까워지는 모든 것을 다재다능하게 잘할 수 있는 공격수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정상빈 선수의 스타일이 기대가 되고요. 이십이 세 이하 이니셔티브이자 팀의 시니어 선수로서 본인의 입지를 점점 더 넓혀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증명을 한다면 올림픽은 이제 군문제 해결하는 방법으로 어렵게 됐으니까요. 여기서 좀 더 입지를 넓혀서 차기 시즌 뭐 앞으로 남은 시간들에 좀 더 높은 무대에서 보여준다면 아시안게임 와일드카드도 아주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다 라고 얘기도 좀 해보고 싶습니다. 역시 아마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로 다치지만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정상빈의 유일한 안타까운 점이 그동안 몸이 버티지 못한다는 거였는데 다치지만 않으면 성장세는 더욱 가파를 것이기 때문에 몸도 잘 만들어가면서 본인의 실력까지 만들어가는 그런 시즌을 정상빈 선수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메이저리그 사커에 적응이 완료된 것 같은 정상빈 선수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정상빈 선수가 앞으로 우리 대표팀을 위해 많은 것을 해줘야 하는 선수인 만큼 이 정상빈 선수의 폼, 활약 상당히 중요한데요. 정상빈 선수가 앞으로도 건강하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